안녕하세요. 아태토이 아이니와
아정이에요.
오늘은 저희가 이 슬라임을 <laughs> 만들어보도록 할 건데요. 지금 요 슬라임이 안 말랑해서 말랑하게 하고 있습니다.
저 말랑하게 하고 일단은 물을
됐어요. 물.
물. 자, 제가 반죽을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바풍이 잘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왜냐면 잘 되는 거예요.
하나, 하나, 둘,
셋. 아, 아까 빵꾸가 뚫렸었어요. 엄청 크게.
엄청 크게.
배보다 크게.
하나, 둘,
셋. 아, 랩을 좀 더 해야 되네요.
맞아요, 랩. 물 더 묻혀요. 여기에 물 많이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여기에 물이 있어요. 지금 여기 아이슬라임 통에.
많이. 와.
제가 반죽해줄게요.
와. 삐져, 뚜리, 뚜리, 뽀뽀뽀뽀.
전 반죽을 잘해요. 왜냐면 쿠키도 만들어봤고 슬라임 많이 만들어봤고 아이클레이 많이 만들어봤고 점토도 많이 만졌거든요.
<laughs> 통도 많이 만진 분이에요.
맞아요.
<laughs> 잠깐만요.
아니에요. 일단은 여기다가 두고 자, 이제 해봅시다.
하나, 둘, 셋.
아, 될 뻔했는데.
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
여러분 실수 잘하는 실수쟁이에요.
맞아요. 하나, 둘, 셋.
오, 약간 볼록 나왔어요. 여러분 못 봤어요? 여러분 못 봤나요? 네, 죄송합니다.
보세요.
<laughs> 지금 카메라가 문제예요.
맞아요. 하나, 둘, 셋.
오!
오! 오! 여러분 보이죠?
여러분 보이면 구독해주세요.
맞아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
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안 돼요.
맞아요. <laughs> 꼭 눌러주세요. 안 눌러주신 분들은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물을 좀만 더 넣어줄게요. 이게 약간 댕댕해졌어요.
땡땡해졌네, 땡땡. 물 많이.
땡땡이 치게요?
<laughs> 개그 초딩.
<laughs> 주세요.
완전 미끄러워요. 미끄러워요.
여러분, 제가 슬라임을 만들었는데요.
어떻게 되었냐면요.
전 초록색으로 됐는데 이렇게 됐어요.
<laughs>
여러분들은 절대 이렇게
하지 말아주세요.
아, 근데 여기 지금 물바다가 됐어요.
그건 꼭 여러분 안 보이나요?
안 보이겠죠, 투명해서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다시 셋, 셋.
<laughs> 여러분 보셨죠?
여러분들 안 보이세요? 엄청 웃겨요.
맞아요.
이거
우리 아태토이는 이제 조금 짧은 영상이라서 조금 빨리 끝날 수 있는데 오늘 건 조금 길어요.
맞아요. 근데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오!
<laughs> 손바닥 아프.
여러분들 보셨나요?
여러분 보셨죠?
이 언니가 지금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좀 살살 좀 하세요.
네.
그만 웃으시고요. 제가 바풍을 <laughs> 잠시만요.
어? 응?
어? 옷을 묻을 뻔했어요. 어, 됐어요.
오, 바풍. 근데 잘 안 보이시나?
<laughs> 안 보이시나요?
조금 보였대요.
<laughs> 진짜요?
조금 보였대요.
이 영상 웃기니까 꼭 봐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아, 저기요! <laughs> 이 언니 또 이러고 있어요. 이 언니 웃음이 많아요. 아, 여러분들,
응? 응? 실수하지 마세요.
잠깐만요. 저 계속 이렇게 되고 있어요.
음?
슬라임 장갑?
What?
<laughs> 물을 좀만 더 넣으겠습니다. 저는 물을 안 넣어도 할 수 있어요.
장갑이 온다, 장갑이 온다.
<laughs> 자, 이제 해봅시다.
이것도 붙이고, 하나, 둘, 셋. 응?
여러분들 보이시나요?
<laughs> 여러분, 끊어졌어요. 물 더 묻혀야 돼. 아예 퐁당을 해요.
여러분들! 이거 엄청 웃기니까 영상 꼭 봐주세요.
맞아요. 꼭 좋아요 100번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묻혀주시고.
여러분들 무슨 소리 들리시지 않아요?
아, 그거 그냥 듣지 마세요.
맞아요. 신경 쓰지 마세요.
아예 안 들린다고요? 죄송합니다.
<laughs> 제가 반죽해줄게요.
<laughs>
괴물이 됐어요. 괴물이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오! 우와, 성공했어요, 우리.
여러분 보셨나요?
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.
완전 <laughs>
봐봐요. 여러분들 배보다 더 크게 했어요.
맞아요.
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배보다.
여러분들 산이 높잖아요. 그거보다 더 높이.
맞아요.
잠깐만요. 이거 슬라임 스케이트장인가요? 이거 왜 이렇게 미끌미끌한가요? <laughs> 슬라임 스케이트장인가요?
아, 여러분, 거미줄.
<laughs>
아!
이 언니 요원성 같은데요?
와!
What? 잠깐만요. 여러분들도 슬라임 있나요?
여러분, 그러면 꼭 물을 많이 묻히세요.
맞아요.
글리세린하고.
저는 이거 아이스 슬라임 투명인데요.
그러면
처음엔 바풍이 안 돼가지고 이거 왜 바풍이 안 되는 건가?
맞아요.
했는데 물을 넣었더니 이렇게 됐어요.
맞아요.
아, 물을 넣는 거는 뒤늦게 알았어요.
맞아요.
글리세린 엄청 많이 넣었는데 저 손이 막 슬라임 범벅으로 됐어요.
여러분, 그러니까 슬라임 굳은 거, 완전히 굳은 거 말고 약간 굳은 거 있죠.
네, 물로 녹이세요.
그거를 물에다가 글리세린 넣고 조금 기다리면 슬라임이 이렇게 말랑해져요.
그리고 제 거는 여러분들이 금손이시면 될까요? 얼른 바풍합시다.
네, 긴 영상 하나, 둘, 응?
하나, 둘, 셋. 뭐예요?
<laughs> 잠깐만요.
잠깐만요. 빵꾸가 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
빵꾸가 아까 배보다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
잠깐만요. 맞아요.
근데 그거보다 더 많이 됐.
이번에는 몸 넘어서 됐어요.
아니, 아파트보다 더 높이 됐어요.
맞아요.
더 높이 안 됐어요. <laughs> 뚫렸어요.
맞아요. <laughs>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랩을 먼저 해볼게요. 랩이 이렇게 잘 돼요. 일단 기포 소리 들려드릴게요.
우와, 기포소리 짱짱.
짱짱!
마지막 바풍 한 번, 아니 두 번 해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와! 엄청 여러분들 보셨나요?
엄청 커요.
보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보셨으면 좋아요 10번 눌러주세요.
근데 구독 10번 누르면 취소돼요. <laughs> 구독 취소된다니까요.
<laughs>
한 번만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.
구독은 한 번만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솔직히 말하면 네 번 눌러주세요.
여러분들 싫어요 표시 누르지 마세요.
맞아요. 맞아요. 이 영상은 꼭 좋을 것. 이제 마지막 바풍 하나, 둘, 셋.
좋아요.
아, 빵꾸.
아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.
자, 그럼 우리는 <laughs> 하나, 둘, 셋.
<laughs> 둘, 셋.
아, 자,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안녕!
안녕.